안녕하세요, 이남국입니다. 자, 계속해서 어, 꼬리 쪽에 네, 에프케이, 아이케이들을 좀 정리를 해보죠. 자, 우선 어, 자, 아이케이를요, 어, disconnect를 좀 해서 어, 가지런히 좀 정리를 해 놓겠습니다. 자, 어, 아이케이, 에프케이, bind 아, 세 개의 조인트 순서로 놨고요. 얘는 커브로 좀 디스플레이 되어 보이지만 실제로는요, 예, 아, 아이케이 조인트입니다. 아, curve shape 때문에 예, 그렇게 지금 디스플레이가 되고 있네요. 음, 자, 어, 윈도우에 어, 노드 에디터를 좀, 어, 하, 예. 우선 outliner는 계속 유지가 되어야죠. 자, 놓고요. 어, 윈도우에 노드 에디터를 좀 열어서 음, clear 하고요. 얘기를 좀 시작해보죠. 자, 아이케이, 에프케이, bind 세 개 조인트 select hierarchy 한 다음에요. 어, 아웃풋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아, 세 개의 어, 어, 세 개의 아이, 아, join chain를, join chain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좀 정리를 해보죠. 예, 실수하면 안 되니까 예, 잘 좀 정리해보죠. 자, 북마크 좀 해놓고요. 예, 이렇게 해서 예. 아, 북마크는 이렇게 북마크 해놓으면요. 어, 보시면 예, 몇 개의 북마크가 있는데요. 어, 어, 그 북마크로 다시 돌아갈 수가 있죠. 어, 음, 예를 들면 뭐 제가 뭐 이렇게 해놓고 뭐 이렇게 돼 있으면 예, 그전 북마크로 바로 들어가실 수가 있죠. 자, 어, 해보죠. 우선 어, 탭 눌러서 blend 어, blend color를 갖다 놓고요. 컨트롤 D 몇 개 어, duplicate 하겠습니다. 자, 이거, 이것까지 뭐 네이밍을 다 정리를 하진 않을게요. 네, 어, 오히려 정리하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자, 두 개의 노드가 필요합니다. 자, 어, 각각의 두 개의 노드가 요청이 필요하겠죠. 음, 네, 어, 하나는 에프케이용, 아, 하나는 아, 어, rotate용, 하나는 translate용이겠죠. 자, 어, 시작해보죠. 로테이션 X가요, blend 원에 어, input 노드로 어, 로테이션 칼라 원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두 번째 어, 어, 아웃풋 어, 에프케이가 되겠죠. 자, 예, 큰일 날 뻔했네요. 어, translation, translate, 아하, 이쪽에 여전히 로테이션이 어, 자, 두 번째 칼라 이로 들어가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어, 이 친구가 아웃풋이 음, 로테이션으로 들어가겠네요. 자, 그러면 어, 자, 세 개의 커넥터가 연결이 됐습니다. 자, 한번 확인을 해보면요. 음, 자, 로테이션 한번 돌려볼까요? 예, 이렇게 로테이션 돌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렇게 어, 가운데로 어, 그 bind joint가 예, 위치하고 있네요. 음, 이 친구를요, 어, 자, 일을 놔보면요, 네, 이쪽으로 흘러가고요. 영을 놓으면 저쪽으로 가겠죠. 영 점 오 그대로 좀 놔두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translate, 아, 예, translate 얘기를 해보죠. 음, 자, 어, translate, 네, 어, bind 칼라 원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에프케이 translate 네, 칼라 이로 들어갑니다. 네, 들어간 칼라 두 개는요, 어, 아웃풋으로, 네, 어디에 translate 쪽으로 흘러가겠죠. 자, 테스트 한번 해보죠. 자, 제가 네, 이렇게 어, 이 친구를 이렇게 stretch를 좀 해봅니다. 예, 그러면 어, 위치가 항상 그 가운데 있겠죠. 자, 당연히 어, 일 놓으면요, 저쪽으로 흘러가고요. 영 하면 네, 이쪽으로 흘러가고요. 어, 디폴트 영 점 오 그대로 놓고 계속 진행을 해보죠. 자, 어, 조인트는 영으로 들어가고요. 음, 로테이션 축도 어, 제로로 놓고 계속 얘기를 해보죠. 어, 네, 어, 다음 조인트 얘기를 해보죠. 어, 자, 어, blend를 몇 개 더 duplicate를 했어요. 네, 어, 두 번째 얘네들은 좀 이쪽으로 옮기고요. 어, 두 번째 조인트를 얘기를 해보죠.
첫 번째로 아웃풋이 아, 로테이션 X에서 아, input 칼라 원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아, 두 번째 어, 아웃풋이, 두 번째 에프케이의 아웃풋이 어, 로테이션으로 네, 아, input 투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로테이션은 정리가 됐고요. 그 다음에 아, 로테이션 최종 아웃풋이 어, 어, 로테이션 음, 으로 들어가고요. 자, 어, 그 다음에 보시면 네, 로테이션이 활성화됐죠. 자, 그 다음에 음, 자, 이제는 translate를 얘기해보죠. Translate이 칼라 원 input으로 들어가고요. 또 에프케이 어, translate이 어, input 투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결과는요, 아웃풋 X, 아, 아웃풋이 어, 자, 아웃풋이 네, translate로 들어갑니다. 자, 어, 세 개 정리가 됐고요. 이렇게 한번 확인을 해보죠. 네, 이렇게 좀, 음, 이렇게 좀 집어넣고요. 어, 자, 이쪽도 다, 예, 이렇게 놓고 좀 확인을 해줘. 살짝 좀, 어, 위치에 변화를 좀 주면요. 예, 좋겠네요. 자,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아, 로테이션 축을 한번 돌려볼까요? 네, 잘 작동이 됩니다. 자, 두 개의, 아, blend를, 네, 영, 일, 영, 일, 영 점 오 다시 놓고요. 자, 하나, 둘, 셋, 네 개의 blend를 다 같이 한번 컨트롤 해볼까요? 영, 일, 영, 일. 네, 잘 작동되고 있네요. 영 점 오 다시 중간 놓고, 예, 계속 진행을 해보죠.
네, 아, 자, 아, 하나만 더 해보고요. 네, 예. 아, 두 개를 컨트롤 D, 컨트롤 D. 예, 이번엔 조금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 어, rotate, 어, rotate 헷갈리지 않게요. Rotate와 어, translate, 어, 하하, 두 개를 동시에 넣네요. Trans, 네. 두 개를 예, 네이밍을 해놓고 좀 정리를 해보죠. 어, 자, 아, 이쪽은 좀 층층 좀 멀리 놓고요. 자, 어, translate output이요. 아, 죄송합니다. 아, 로테이션부터 하죠. Rotation output이요. 아, 칼라 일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아, 또 다른 로테이션이 어, 에프케이죠. 예, 칼라 이로 들어가고요. 어, 결과는요, 아웃풋은 음, 로테이션으로 들어갑니다. 자, 세 개 됐고요. 어, 그 다음에 음, 자, translate 어디 있나요? 음, translate 예, 칼라 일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어, translate 칼라 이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아웃풋 칼라가 아, translate로 들어가죠. 네, 어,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예, 모든 어, 할 게 많네요. 허허. 네, 조인트들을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연결해주고 다시 돌아오죠. 네, 아, 이렇게 싹 다 연결을 했고요. 그 다음에 각각의 blend들은요, 예, 어, 한 덩어리로 이쪽에서 좀 뽑아내서요. 어, quick select set, 어, quick select set에 의해서 예, 이렇게 어, 아, 쉽게 선택을 할 수 있게 했습니다. Quick select set은요, 어, set 여기에 quick select set 가시면 add to shape 하셔서 예, 어, 지정을 하실 수가 있죠. 네, 아, 여기까지고요. 아, 다음 비디오에서 계속해서 어, 그 스위치를 만들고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남국이었습니다.